지금부터 저는 여러분께 브롤스타즈 12월 1월 추천 brawler top 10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본 내용에 앞서 이 영상에서는 프로 구간이나 최상위권이 아닌 99.9%의 유저분들이 속해있고 공감할 수 있는 경쟁전과 트로피 모드를 기준으로 경쟁전 마스터 미만에 해당하는 일반 유저용 tier list와 경쟁전 마스터 이상에 해당하는 중위권 유저용 tier list, 이렇게 두 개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또한 밸런스 붕괴급 성능을 보여주지만 기간 한정 이벤트로 등장한 버즈 라이트이어는 영순위 측정 불가로 두어 리스트에서 제외하였으니 트로피 모드를 메인으로 플레이하실 유저분들께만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께 구독 버튼을 누르실 시간 3초를 드리며 바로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시간이 모두 지나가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세요. 6만 명 들어가자. 먼저 일반 유저 기준 추천 brawler top 10입니다. 10위는 서지입니다. 고tier에서도 좋지만 저tier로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brawler이고요. 첫 궁극기를 채우는 게 제일 중요하면서 어려운 단계인데 낮은 tier일수록 무지성으로 들어오는 상대에게 딸깍 3번만 하면 게임 시작 10초 만에 첫 궁극기가 채워지는 기적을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초보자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어쌔신과 탱커를 상대하기 좋은 포지션의 brawler고 하이퍼차지 또한 브롤스타즈 최상급 성능이기 때문에 한방 파괴력과 캐리력 또한 다른 brawler들에게 밀리지 않습니다. 9위는 크로우입니다. 빠른 이동속도와 궁극기를 살린 높은 기동성으로 상대에게 맞을 듯 안 맞으며 최대한 얍삽하게 플레이하는 것이 포인트인 brawler이고요. 난이도는 top10 brawler 중에서 가장 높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초보자가 100% 성능을 모두 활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지만 사거리의 우위를 이용해 계속 견제해주기만 해도 상대 입장에서는 체력도 못 채우고 공격도 안 닿으니 굉장히 짜증나겠죠. 하이퍼차지는 하이스트에서 금고 딜러로 사용될 정도로 아주 높은 순간 폭딜을 가지고 있고 일반 공격에 달린 독효과와 가젯으로 부시 안에 있는 상대를 견제하기도 좋아서 일반적인 어쌔신과 다르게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이 가능한 brawler입니다. 8위는 비입니다. 게임 중에는 하는 게 별로 없는 것처럼 보여도 끝나고 전적을 보면 생각보다 한 역할이 많은 brawler고요. 일반 평타와 강화 평타를 모두 맞추면 6000이라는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딜로 체력이 많은 brawler들을 순식간에 녹일 수 있습니다. 다만 갑자기 들어오는 적을 막을 수 있는 도죽이나 기절, 밀치기와 같은 hard CC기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거리 조절에 더욱 신경을 써줘야 하죠. 플레이할 때는 상대와 본인의 1대1 교전만 신경 쓰기보다 중앙 쪽에서 강화 평타가 충전되었을 때 비를 거의 신경 쓰지 않는 다른 라인의 brawler를 가끔 한 대씩만 맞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한 방이라도 4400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유의미한 이득을 볼 수 있겠죠. 7위는 니타입니다. 곰돌이를 이용한 플레이가 아주 중요한 brawler고요. 체력과 데미지는 준수한 편이고 평타가 관통 공격이기 때문에 뭉쳐서 들어오는 적을 상대로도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만 상대 쪽으로 들어가는 것이 적이 아닌 본인이라면 불리한 상황이 꽤 많이 나오는데 다른 먼거리 brawler들에 비해 짧은 사거리와 느린 이동속도 때문에 상대가 먼저 들어오거나 지형지물이 많은 맵이 아닌 이상 상대에게 우선적으로 접근하기가 다소 어려운 brawler입니다.
궁극기는 상대의 탄창을 최대한 낭비하게 만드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하이퍼차지 사이클 또한 궁극기의 2배로 생각보다는 하이퍼차지를 많이 사용하는 brawler입니다. 6위는 데릴입니다. 두 번 굴러서 순식간에 상대를 처치하는 탱커지만 사실상 어쌔신에 가까운 플레이 스타일을 가진 brawler고요. 궁극기가 차면 대부분의 상황에서 상대를 처치할 수 있는데 이는 거의 모든 brawler와 근접 1대1을 했을 때 이길 수 있는 브롤스타즈 최상위 수준의 공격력과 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탱커 역할군에 걸맞는 1만 이상의 체력과 탄창 한 발당 최대 4800의 근접 데미지, 거기다 상대에게 넉백 효과를 주는 궁극기를 두 번이나 사용 가능한 brawler를 근접에서 이긴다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종결급 스펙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다 궁극기 대시거리 또한 한 번당 7타일로 궁극기 두 번을 모두 일직선 방향으로 사용할 시 무려 14타일 거리에 있는 적을 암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이퍼차지까지 사용한다? 게임 끝이겠죠? 추가 효과 자체는 거의 의미가 없는 수준이지만 기본적으로 붙어있는 spec up 효과를 받고 돌진하면 멈추지 않는 파괴전차가 완성됩니다. 5위는 오티스입니다. 무지성으로 들어오는 상대에게 대놓고 앞통수를 시원하게 칠 수 있는 brawler고요. 일반적인 1대1 교전에서 아주 무난하게 고를 수 있는 brawler로 단순한 메커니즘과 중간 이상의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보자들이 가장 힘들어하고 대처하기 어려운 예상하지 못한 암살을 거의 완벽에 가깝게 방어할 수 있는 궁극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이없게 죽는 상황이 많이 줄어들어서 보다 안정적이고 탄탄한 운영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데미지 자체도 탄창 한 발당 최대 3680으로 높은 편이고 공격 판정도 나름 잘 맞는 편이죠. 그리고 하이퍼차지 사용 시 궁극기와 탄창 3대를 전부 맞추면 최대 16,350이라는 흉악한 공격력으로 이론상 모든 brawler를 처치할 수 있을 정도의 순간 폭딜도 가능합니다. 4위는 페니입니다. 오티스와 마찬가지로 무난한 교전 능력과 포탑을 이용한 변칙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는 brawler고요. 주로 중앙 라인에서 팀의 전체적인 밸런스를 담당하는 brawler이기 때문에 순간적인 폭딜이나 높은 기동성 같은 재미있는 특성을 가지지는 않았지만 대신 아주 안정적인 스펙과 skill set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스타파워 장착 시 포탑 설치 위치 주변의 적에게 데미지를 주며 밀쳐내는데 이를 돌진 방어용 스킬로 사용할 수 있어서 다른 brawler들과 다르게 어쌔신을 상대로도 어느 정도 대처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적을 순식간에 압박해 게임을 끝내는 플레이 스타일이 많아지고 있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돌진을 방어할 수 있는 스킬이 있다는 것은 큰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사거리도 저격수까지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캐릭터를 상대로 교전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고 10월 업데이트로 하이퍼차지까지 받은 초보자 추천 brawler의 정석입니다. 3위는 프랭크입니다. 아주 단순하게 체력으로 밀고 들어가 그대로 찍어 누르는 brawler고요. 공격속도 버프를 받은 이후 지나치게 사기적인 성능 때문에 여러가지 너프를 받기는 했지만 여전히 13,400이라는 체력으로 상대 공격을 맞으면서 강제로 뒤로 빠지게 하는 플레이가 가능한 brawler입니다. 다만 1대1 구도가 아닌 적진 한복판으로 나간다면 순식간에 녹을 수 있지만 체력만 잘 신경 쓰면서 플레이하면 정말 좋은 성능을 보여주죠. 궁극기는 맞은 상대를 2초 동안 기절시키는 능력으로 하이퍼차지를 킨 후 죽지 않는 선에서 적진으로 들어간 후 가젯을 키고 양심 없는 360도 스턴을 걸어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젯 또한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데 한번 끌고 온 다음 평타로 녹이거나 궁극기로 앞통수를 날려버리는 등 상황에 따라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스킬입니다. 2위는 거스입니다. 저번 추천 brawler 순위에서 1위를 당당하게 차지한 완벽 그 자체였던 brawler였고요. 5200짜리 보호막 궁극기에 붙은 공격력 증가, 거기다 넉백 효과로 페니와 같이 근접 brawler들에게 오지마를 시전해버리는 brawler입니다. 저격수들 사이에서도 사거리가 밀리지 않으면서 서포터 주제에 한 발에 2240, 궁극기 효과를 받으면 2800, 거기다 피해 기억까지 적용되면 무려 3000이 넘는 데미지로 견제에서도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앞에 나온 brawler들보다 팀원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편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서포터 치고는 아주 능동적인 플레이를 하는 brawler입니다. 심지어 요즘 경쟁전에서 금지도 잘 안되니까 생각보다 많이 쓸 수 있겠죠? 거스 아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아직 brawler 하나가 남았죠? 86개의 brawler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brawler 1위는 바로 이브입니다. 조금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이브 정말 좋습니다. 12월 업데이트, 그러니까 이번 시즌에 하이퍼차지를 새로 받았는데 원래 3마리였던 hatchling의 수가 최대 9마리까지 늘어납니다. 하이퍼차지 궁극기를 쓰면 무한으로 즐기는 hatchling 파티를 열 수가 있는데 탄창을 아끼지 않고 일단 다 써버리는 초보자들의 특성상 이브의 하이퍼차지 궁극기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조건인 거죠. 게다가 이번 시즌 경쟁전도 물 지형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맵이 많아서 기존보다 이브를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경쟁전에서 물이 있는 맵에서 이브보다는 안젤로를 먼저 밴하라는 경향이 있는 것도 이유 중에 하나죠. 다만 일반 공격을 맞추는 난이도가 어느 정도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브를 많이 사용하지 않아 보신 분들께는 맞추는 난이도를 낮춰주는 첫 번째 스타파워를 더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스타파워도 좋기는 한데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다 보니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 스타파워보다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가젯은 뭐 아시죠? 첫 번째로 고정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중위권 유저 추천 brawler top 5인데요. 초보자 추천 리스트에서 나왔던 brawler들을 제외하고 조금 난이도가 있지만 좋은 brawler들을 위주로 선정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5위는 바이런입니다. 초보자 추천 리스트에 있던 페니나 거스와 비슷한 포지션에 있는 brawler인데 거스나 페니보다 조금 더 supporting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편합니다. 성능 자체가 눈에 띌 정도로 좋은 건 아니지만 아주 다양한 상황과 다양한 맵에서 다양한 brawler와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점에서 무난한 먼거리 서포터로 사용하기 정말 좋습니다. 게다가 이번 시즌에 돌진류 조합들이 좋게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탱커 플러스 힐러 조합도 많이 사용하는데 바이런 또한 1tier healer로서 여러가지 방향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4위는 멜로디입니다. 멜로디는 이번 시즌에 하이퍼차지를 받았는데 기존의 멜로디가 극악의 피지컬과 숙련도로 상대를 한 땀 한 땀 잡아내는 장인 캐릭터에 속했다면 하이퍼차지 이후 멜로디는 마치 하이퍼차지가 처음 나왔을 때 팽이나 에드거처럼 음표 3개 모은 다음에 하이퍼차지 궁극기 키고 상대 근처로 슥슥 지나가기만 해도 상대가 없어져 있는 딸깍 캐릭터에 가까워졌죠. 그만큼 순간 폭딜이나 기본 DPS가 엄청나기 때문에 하이퍼차지 궁극기 킨 멜로디가 하이스트 풀피 금고를 10초 컷 내버리는 웃을 수 없는 상황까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이스트에서는 필수 밴 픽이지만 다른 모드에서도 좋게 사용 가능하니 한번 키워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3위는 모티스입니다.
모티스 또한 8월 업데이트로 하이퍼차지를 받은 후 멜로디와 비슷한 딸깍 캐릭터 느낌이 된 brawler입니다. 첫 궁극기를 채운 후 2인궁 플러스 평타 2대로 궁극기를 한번 순환시키면 하이퍼차지가 벌써 80% 이상 차있는 마법을 볼 수 있고, 멜로디보다 더 다양한 상황에서 꺼내 쓸 수 있지만 기본적인 숙련도와 상성을 많이 타는 brawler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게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brawler라고 해도 출시 당시 레리앤 로리 정도가 아닌 이상 되도록이면 뒷부분 pick에서 적의 허점을 찌르는 느낌으로 고르는 게 좋겠죠? 2위는 주주입니다. 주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속성을 자유자재로 활용하고 느린 재장전 속도를 감안하면서 탄창 관리까지 해줘야 해서 아무래도 초보자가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만큼 잘만 사용한다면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brawler기도 합니다. 풀속성 기준 최대 약 10.3타일이라는 파이퍼보다 긴 사거리와 물속성 기준 slow 4초라는 어이없을 정도로 긴 지속시간, 그리고 두 스타파워에 붙어있는 1초 slow와 2000 보호막 때문에 직접 몸으로 밀고 들어오는 brawler와 원거리 견제 brawler를 동시에 커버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러려면 아까 말했듯이 이론상의 수치를 따라잡기 위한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숙련도가 필요하겠죠? 대망의 1위는 바로 베리입니다. 바이런이 원거리에서 supporting을 해주는 brawler라면 베리는 근거리에서 직접 supporting을 해주는 느낌의 brawler인데요. 아이스크림의 지속시간이 6초나 되기 때문에 팀원 쪽에 한번 던져두기만 해도 위치만 좋다면 최대 3960의 heal량, 반대로 상대는 그만큼의 deal을 받을 수 있겠죠. 거기다 이동기와 공격기 두 가지로 모두 사용이 가능한 궁극기로 즉발 heal량 3000을 줄 수 있습니다. 궁극기 사이클이 생각보다 빠른 편이기 때문에 한 번에 하이퍼차지 궁극기를 두 번, 세 번씩 쓰는 경우도 많고요. 하이퍼차지 궁극기의 heal량도 즉발 4000이 넘어가기 때문에 탱크와 함께 돌진한다면 브롤스타즈 최상급의 한방 파괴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스타파워 passive를 활용하면서 전투를 이어나가는 것이 약간 어렵지만 기본적인 플레이 방법을 알고 난 후에는 서포터임에도 마치 어쌔신 매드무비처럼 팀원과 함께 상대를 순식간에 쓸어버릴 수 있는 brawler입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2024년 12월, 2025년 1월 추천 brawler top 10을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것이 절대 무조건 정답인 것은 아니며 단지 쓰기 좋은 brawler들을 추천해드리는 영상일 뿐이니 너무 순위에 집착하거나 매몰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Every day, every night 이제 너만 바라봐.
일루였습니다.
너 덕분에 got my life looking hella fly. 내 맘이 편해도 never regret all the time that you and I've spent. 이렇게나 자꾸 너만 보여 너를 원해. Everything about you is making me say 너와 나는 priceless, girl, you are my treasure. Want you every single night.